먼저 이준석 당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다른 사람의 사생활을 훔쳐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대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자신을 욕한다는 그런 망상이거나 아니면 타인의 사생활을 훔쳐보고 싶어하는 왜곡된 집착 때문입니다. 또 어떤 이들은 상대가 늘 감시받는다는 공포를 느껴야 자신을 두려워한다고 믿습니다. 바로 제러미 벤담이 고안하고 미셸 푸코가 비판했던 판옵티콘의 통제 구조입니다. 이재명 정부는 지금 공무원들에게 판옵티콘에서 일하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통령이 공무원을 헌법상 공적 주체가 아니라 잠재적 범죄자로 규정한다는 의미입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전과 네 개를 달고 있는 대통령이 오히려 공무원들을 범죄자 취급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의의 감각이 완전히 뒤틀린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과거 검찰의 수사가 들어오자 단식을 한다고 주장하면서도 공개 장소에서 단식을 지속하지 않고 밤이면 사무실로 들어가 숨어 지내셨습니다. 본인은 행적을 감추면서 공무원들의 사생활을 통째로 들여다보려는 것은 중증 내로남불이자 위험한 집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정부는 국가공무원법 육십육 조를 근거로 검사들에게 징계를 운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육십육 조는 명확하게 공무외의 집단행위만을 금지합니다. 검사가 항소 여부를 논의하는 것이 공무가 아니라면 무엇이 공무인지 되묻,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적용도 안 되는 법조항을 들이밀어 공무원을 겁박하는 것은 유아적 발상의 할루시네이션일 뿐입니다. 대통령은 그런 환각을 통치 원칙처럼 휘둘러서는 안 됩니다. 헌법 제칠 조의 공무원 신분 보장과 헌법 제십이 조의 적법 절차 원칙만 충실히 지키셔도 이러한 전체주의적 발상은 등장할 수 없습니다. 역사는 이미 경고하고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은 중국과의 국교 정상화, 소련과의 전략무기 제한협정을 이뤄냈지만 불법 도청과 사법방해로 무너졌습니다. 베를루스코니 이탈리아 전 총리는 언론 장악과 사법 왜곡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대통령은 이 두 사람의 몰락 방식을 동시에 따라가고 있습니다. 언론을 압박하고 사법을 흔들며 공무원의 휴대전화를 뒤지고 자신의 수사는 지연시키는 모습은 두 실패한 지도자의 행태를 합쳐놓은 듯합니다. 별 하나가 더 늘어날까 두려워서 사법체계를 악화시키고 공무원의 휴대전화를 뒤집어보고 싶은 충동에 사로잡힌다면 결국 닉슨과 베를루스코니 그리고 판옵티콘을 통해 전체주의적 통제를 시도했던 지도자들의 길로 들어서는 것과 다르지 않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